감염의 확대로 전 인류가 무서워하는 요즘.
이것이 수습된 후 그 앞에 인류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얼마 전부터 어떤 정보가 맹렬한 기세로 오컬트계를 돌고 있다. 그것은 일본인 농부 기무라 아키노리 씨가 지구 캘린더에 남은 세월을 밝혔다는 것이다. 아무래도 마지막 때는 이천삼십일 년인 것 같다. 미리 말해두지만 그때 인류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멸망하는 것은 아니다. 오컬트적으로는 우리가 유사, 유사라고 부르는 지금의 인류 역사는 네 번째인 것 같다. 그 네 번째 세계가 멸망하고 새롭게 다섯 번째 세계가 시작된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때 지구 규모의 파괴와 창조를 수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사회 질서에 순응하며 사는 우리로서는 대재앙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그 전환점이 언제 오는 것인가는 예수님조차 몰랐다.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천사들도 아들도 모른다. 다만 아버지만 아신다. 마태서 이십사, 삼십육, 즉 지금 이 세계가 언제 끝날지 하나님밖에 모른다고 예수님도 말하고 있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이천 년에 걸쳐 신만이 아는 영역이었던 것이다. 지구 캘린더의 굉장함과 이상함에 대해. 그런데 현대에 들어와서 이 인류의 일급 비밀을 알게 된 인물이 있었다. 그 사람은 기적의 사과 농가로 유명한 일본인 기무라 아키노리 씨였다. 십일 년간의 고난 끝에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사과를 재배한 기무라 씨는 한편으로 외계인 납치 체험도 고백하고 있다. 간단히 설명하면 그때 기무라 씨에게 우주선 안에서 외계인들이 보여준 것이 지구의 달력이었다. 그 특징은 어느 시점에서 끝나는 것이다. 기무라 씨가 그 앞에 대해 묻자 외계인은 마지막 숫자로 지금 이 지구는 끝입니다라고 말했다는 것이다. 기무라 씨가 사십 세 때다. 의외로 빨리 종말이 찾아오는 것에 기무라 씨 자신도 놀랐다. 물론 그 날짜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다고 하고 있다. 이유는 시간이 없다는 것뿐입니다라고. 그럼에 인류의 최고 기밀을 사과농가의 아저씨가 가르침을 받았는지 의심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단순한 거짓말이 아닌가? 꿈에서 본 것 아닌가라고. 그러나 성경을 안다면 고대부터 선지자의 자격이 영성영혼의 수준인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특히 놀랄 이유는 없다. 어쨌든 예수님도 목수였던 것이다. 설법을 하고 있었을 무렵은 대부분 무직 방랑자. 게다가 선지자 중에는 분명히 외계인 접촉을 하고 있는 사람이 적지 않다. 예를 들어 에스겔서에 나오는 신의 탑승물은 우주선 같고 다니엘서에 나오는 천사 등은 분명 로봇의 부류이다. 예수의 주위를 서성이던 천사도 외계인이라고 생각하는 편이 모순 없이 설명할 수 있다. 아마 지구가 일종의 외계인 문명의 보호관찰하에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외계인 종족은 시간 초월자의 경지에 이르고 있다고도 생각된다. 그 관점에서 보면 현대의 세속적인 계층 구조는 거의 의미가 없는 것 같다. 더 말하면 그 사람의 전생과 내세까지 안후에 접촉하고 있다. 그래서 기무라 씨가 외계인으로부터 인류의 최고 기밀을 배운 것은 그가 현세에서 기적의 사과 농가인 이상으로 유대인 선지자였던 전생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가능성도 생각할 수 있다. 어쨌든 기무라 씨는 예수조차 몰랐던 것을 지구 달력이라는 형태로 외계인으로부터 알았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